킹덤 언더파이어 길드대항전 이제 사 강전입니다. 사 강전에서의 또 팀플레이 경기를 저희가, 어, 저희가 여러분께 준비를 해드렸는데, 음, 지금 사 강전에 올라온 여러 길드 중에서 준비하고 있는 길드가 바로 시다바리 길드하고 매너 길드인데요.
네. 네.
참 그 영화의 인기에 힘입어서 이런 길드 생기는군요.
그렇습니다. 굉장한 유행어죠.
<laughs> 예.
<laughs> 저희 동네는 그 아가씨 집 있죠.
예.
그 술 먹는 집, 그런 좀 퇴폐적이라고 해야 되나?
예, 예. 어. 예.
그런 데인데 광고 전단 이렇게 차에 꽂아놓잖아요.
<laughs> 예.
그러면은 그 아, 아가씨가 딱 이렇게 살짝 얼굴이 있고 난 노파리 시다바리야라고 광고 문구를 그렇게 적기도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아, 참, 아, 얼굴이 빨개지는.
참 별꼴 다 씁니다.
<laughs> 예, 드디어 길드명에도 등장했네요.
<laughs> 네. 예.
<laughs>
자, 이 시다바리 길드, 어, 뭐, 각 길드에서 한 명씩을 다 빼왔다고 하는 길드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 길드 마스터가 양진규라는 선수인데요.
예.
다른 길드에서 이렇게 잘하는 사람을 한 명씩 한 명씩 빼와가지고 길드를 조직을 했다고 그래요.
음.
음, 뭐 이렇게 좀 나쁘게 보실 건 아니고, 이제 선수들이 다 이렇게 서로 친분이 있고 즐거운 그런 분위기니까는, 예, 빼왔다기보다는 그냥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 또 한번 출전을 하고 그랬다고 봐야 되겠죠.
예. 예. 음. 그렇군요. 이 시다바리 길드는 지금 김덕윤 선수와 양진규 선수 이 두 선수가 나왔거든요. 두 선수 모두 다 열일곱 살 된 선수네요. 음, 예.
예, 고일 선수죠. 어, 두 선수가 오늘의 그 어떤 전투를 벌일 것이냐라고 물어봤더니 김덕윤 선수는 지더라도 멋있게 지자, 어, 좀, 좀 겸손한 그런 얘기를 했고요.
예. 음. 예, 예.
양진규 선수는 비굴해도 이기자. 음, 전혀 상반적인 모습을 해서 이래선 협동이 될까 그랬더니 자기네는 이제 밀리면은 help가 없대요.
<laughs> 예. <laughs> 예.
구원군으로 도와받는, 주는 거, 도움을 받는 거 자체를 용납을 안 하고 오직 영러시만이 있다라고.
어. 어.
예,
상당히 그 팀인가 싶을 정도로 의심이 되는 그런 길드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일 대 일 대 일을 하는 그런 분위기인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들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이에 맞서는 매너 길드입니다. 매너 길드 역시, 어, 참 새로 생긴 그 길드가 아닌가 싶은데요. 음.
아, 새로 생기지는 않았고요. 매너 길드는 좀 오래전부터 워게이트상에서 옛날 베타 시절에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
활동은 많이 했었는데요.
예.
대회에서는 그다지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다가 지난 대회에서 삼 위를 했던가 아마 그럴 겁니다.
아, 그랬었죠.
예, 예.
예.
그래서 아무래도 오래된 팀답게 그 여러 가지 행사가 준비되어 있는 지난 대회에서는 좀 우위를 보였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두 선수가 후보가 진출했대요.
음. 예.
매너길드 주전 선수들이 다 뭐 시험 때문인지 뭔지 바빠서 어, 자기네들이 길드 중에서 가장 허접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벌써 사 강이거든요.
아. 예. <laughs>
사 강까지 올라왔으면 보통 아닐 텐데 본인들 말로는 기적이라고는 하지만 음.
그렇죠. 음. <laughs> 그래도 뒤에서 생각을 하고 있긴 아마 그럴 거예요. 아, 뭐 우리만큼 최강의 팀은 없어라고 <laughs> 생각할 것 같은데, 매너길드는 장원석 선수와 양정환 선수가 나왔습니다.
<laughs> 예,
두 선수는 지금 열여덟 살로서 음, 시다바리 길드보다는 한 살씩 많네요.
한 살씩 많네요.
<laughs> 예.
예.
지금 시다바리 길드와 매너길드 역시 브릿지텐 맵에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시다바리 길드는 지금 마족으로만 선택을 했고, 그리고 매너 길드는 휴먼족으로만 선택을 했거든요.
예, 데빌 대 휴먼의 전투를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음, 그렇겠네요. 자, 사 강입니다. 브릿지에서 펼쳐지는 휴먼족과 데빌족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게임이 시작됐죠?
자, 지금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 모습 보였고요. 지금 경기 시작했습니다. 주황색의 양진규 선수의 진영이 먼저 보이고 있네요. 양진규 선수 지금 한 시 위치하고 있는 마족입니다. 그리고 같은 팀인 김덕윤 선수 열한 시에 위치하고 있는 역시 마족이죠.
둘 다, 한 명은 주황색, 한 명은 빨간색인데, 둘 다 붉은색 계통.
<laughs> 채팅창에 참 재밌는 그 보이는 건 내가 네 시다바리가 뭐 이렇게 <laughs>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 뭐 이런 식으로 또 이 커플하면서 예.
<laughs> 네. 전혀 길드명과 안 어울리는 발언을 <laughs> 하고 있네요.
그리고 초록색 일곱 시죠. 장원석 선수입니다. 매너길드 장원석 선수의 휴먼족, 그리고 매너길드의 마지막 한 명 남은 선수 양정환 선수입니다. 어, 다섯 시에 위치하고 있는 파란색의 휴먼족입니다. 자, 어, 아까 팔 강전과 마찬가지로 열한 시와 한 시, 그리고 다섯 시와 일곱 시 같은 팀끼리 아래쪽과 위쪽으로 나눠져 있네요.
예. 상하로 나뉘어져 있죠?
네.
중계하기 편합니다, 이러면.
<laughs> 팀플레이 도와주기 참 편한데, 글쎄 시다바리 쪽은 뭐 헬퍼 없다고 하니까 전혀 위치 상관없겠죠?
<laughs> 그렇습니다. 차라리 대각선인 편이 나았겠죠. 시다바리의 그런 전략에, 전략이라고 봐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no help 오징어 러쉬라는 것을 생각하면 대각선 쪽이 좀 더 유리할 수도 있는데요.
예.
뭐 어쨌든, 예, 이렇게 배치가 됐습니다.
네. <laughs> 쉘터와 war camp 짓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초록색 장원석 선수 진영입니다. 장원석 선수 지금 barracks 지어지고 있습니다. 자, 장원석 선수 그리고 양정환 선수죠. 역시 barracks, 두 번째 barracks까지 짓는데요.
예, 두 번째 barrack을 빨리 짓네요. 앞, 아, 먼저 제일 barrack이 절반보다도 안 될 때 바로 두 번째 barrack을 들어간 것 같은데요.
음, 좀 빨리 barracks 두 개를 늘리는 것 같네요.
예, 초, 초반 워리어를 매우 빨리 뽑아서 빠른 러쉬를 시도할 것 같습니다.
네, 다섯 시 진영입니다. 자, 시다바리 길드 지금 워캠프 지어지고 있네요.
예,
워캠프 두 개, 세 개째군요.
세 번째 워캠프를 그렇죠.
어, 이쪽도 꽤 빠른데요. 자, 워캠프 지어지자마자 유닛 생산하고 있습니다. 오크파이터 생산이 가능한 시점, 그리고 정찰을 지금 나가보네요.
예, 첫 번째 나온 오크파이터로 정찰을 보내네요.
네. 두 선, 그러니까 그 두 팀이 정찰이 좀 늦은 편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어, 보통은 일꾼으로 먼저 조금 하나의 barrack이나 워캠프가 완성될 때쯤, 그때쯤 일꾼으로 보내는 게 보통인데, 두 선수는 첫 번째 병력이 나오고선 그 병력으로 정찰을 보냅니다.
네.
다섯 시 진영, 양정환 선수 진영입니다.
오늘은 그 모습은 안 보이네요. 그 본진 자원이나 그 킵 포트리스 바로 앞에 건물을 짓다가 취소해서 정찰 겸 일꾼방해 이런 것을 참 많이 쓰던데, 예, 그렇죠.
예. 음. 아, 그렇죠. 지난번 대회에서는 꽤 있었잖아요. 예.
사실 그렇게 효과보다도 그 좀 심리적이라든가 정찰 파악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쓰는 편이긴 한데 오늘은 희한하게 한 번도 안 나오네요, 그 모습이.
음. <laughs> 그러게요. 자, 일곱 시 진영, 지금 워리어가 이제 점차 점차 모이고 있기, 모이고 있는데요.
예, 네 개가 나왔네요.
음, 정찰 온 일꾼을 없앴습니다. 그리고 한 시 쪽에 지금 양진규 선수 진영이죠. 양진규 선수.
오늘 경기들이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업그레이드에 그렇게 목을 매지는 않는다라는 점입니다.
예. 음, Chamber Blood 지금 짓고 있는데요.
예, 이제서 짓는데요.
음.
지난번 같은 경우는, 지난 대회 같은 경우는 일 barrack에 바로 Chamber of Blood나 예, Blacksmith를 지으면서 업그레이드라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오늘은 생산이 우선이고 업그레이드는 뭐 형편에 따라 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지금 열한 시 쪽 진영 보였고요. 여기가 일곱 시 매너길드의 장원석 선수의 진영입니다.
네.
장원석 선수가 지금 barracks가 있고, 아, 트레이닝 그라운드가 지어지면서 아서, 예, 지금 속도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죠.
어, 아처로 바로 갈 모양이네요. 굉장히 무난한, 아, 지금 워리어의 이동 속도를 업그레이드하고 있네요.
아, 예.
어, 이거 특이합니다.
역시 트레이닝 그라운드 이쪽도 마찬가지인데요.
아, 지금 이 선수는 워리어의 속도를 업그레이드한 다음에 워리어를 위주로 운영하려는 그런 목적으로 트레이닝 그라운드를 건설한 것 같은데요.
네.
많은 병력이 얽히게 되는 팀플레이에서는 워리어의 발업이 굉장한 효과를 발휘할 수도 있습니다.
음. 워리어를 모으고 있는 양정환 선수, 지금 업그레이드가 끝난 상태죠.
아,
그리고 옆에 코스트 가드가 있었어요. 아, 오크 파이터가 먼저 지금 들어오나요?
시다바리 선수들, 예, 오크파이터로 이생 러쉬를 가고 있죠. 아, 오크파이터 상당히 많은데요.
예. 이제는 오크 파이터가 일곱 시를 겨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예, 그러, 어, 그러면서 지금 아래쪽 선수들도, 예, 러쉬를 가려고 그랬는지, 막으러 가려고 그랬는지, 좀 애매하게 얽혔네요.
예. 아, 어쨌든 올라가다가, 예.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그 뒤쪽에 꼬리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이렇게 되면은, 예, 저희 일곱 시 선수의 장호 선수의 워리어가 쌈 싸먹혀서 그 힘을 전혀 쓰지 못하고 전멸을 당할 수도 있는 문제인데요.
중간에 끊어졌어요. 그렇죠. 어찌됐든 지금 일곱 시 쪽으로 들어오긴 했습니다.
아, 이 워리어 숫자가 꽤 많은데다, 아, 지금 이동속도 업그레이드가 돼서 워리어의 움직임이 민첩하죠?
시다바리 길드, 예. 그렇죠. 오크 파이터로 공격을 들어간 시다바리 길드.
예, 그렇게 지형이 복잡한 곳, 예, 지형이 복잡한 곳에서는 워리어의 발업이 굉장한 효과를 발휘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매너 길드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예. 자, 매너길드 지금 이 상황에서 다시 시다바리 길드에 양진규 선수 진영을 들어왔어요.
아, 예, 매너길드의 다섯 시 파란색 양정환 선수가 이제 시다바리 쪽에 한시 지역을 공략을 하고 있네요.
예.
아, 지금 무인지경인데요. 일꾼도 피해가 상당합니다.
이렇게 되면 양진규 선수가 지금 빈집을 털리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어, 말했던 이상으로, 예, 빈집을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아, 지금 타워 하나로 버티고 있죠.
Help 없다라고 했는데요. <laughs> 예. 네.
다크엘프가 지금 한두 개 나오고 있는데요. 예, 저렇게 타워를 앞에서 수리하면서 지금 일꾼들이 모두 타워에만 매달려서 타워 수리를 전념하고 있는데, 저럴 때는 타워를 공격하지 말고 일꾼들을 공격하는 게 나을 텐데요. 아, 예.
음, 지금, 네.
아마 그 일꾼들이 수리하는 것보다 더 빨리 타워를 잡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예, 못하죠.
그렇죠. 일곱 시 쪽에도 어느 정도 전투의 흔적이 보이고 있는데요.
예, 지금 조금씩 조금씩 밀려 들어간 그런 모습인데요.
네.
아, 지금 장원석 선수 테크를 굉장히 빨리 올려서 dwarven forge를 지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리고 방금 공격 들어간 한시 쪽 진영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한시 쪽에, 어, 막아냈군요.
예, 피해가 없네요.
막아냈고, 그래도 뭐 일꾼 피해 없는데요.
거의 없네요, 피해가.
예.
예. 지금 아까 일군, 아, 들어온, 들어온 워리어들이 타워만을 공격을 했기 때문에 차라리 어차피 죽을 거 일꾼이라도 한 명이라도 더 죽이고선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요.
음, 그러네요.
안타깝습니다.
다섯 시 진영입니다. 아, 지금 일곱 시 진영이군요. 일곱 시 진영. 예, 정찰을 위해서 앞에 건물 짓다만 것이 있었고요.
아직도 남아있네요, 저.
예.
어? Dwarven forge가 두 개, 어, 두 건물이 돌아오는데요.
드워프 포지가 두 개네요.
드워프를, 드워프를 많이 뽑고 아처를 확보를 하겠다는 그런 전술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서, 예, 아래쪽에 멀티까지 시도하고 있고, 어, 두 선수는 뭔가 아래쪽에 매너길드는 좀 다른 플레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열, 지금 여섯 시 쪽이죠?
뭔가 다르네요.
이쪽에 멀티를 하고 있습니다. 매너길드. Barracks 세 개를 가지고 있는 양정환 선수.
<gasps> 웬일입니까, 이게?
와, 드워프 포지가 지금 세 개가 동시에 돌아가고 있어요. 이, 지금 아래쪽에서는 아처와 드워프로 밀고 나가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지금 매너길드 선수들이 아주 위에 있을 수 있는 전략을 선택을 했는데요.
네.
시다바리 길드 선수들이 지금 다, 다크엘프만 뽑고 있습니다.
그렇죠.
워리어를 섞지를 않고 한 선수가 워리어를 줄여간다던가 그러지 않고 다크엘프라고 위주로 뽑는데, 다크엘프는 불화살에 일단 밥인데다가 Dwarven cannon까지 합치를 하게 되면은 그냥 녹아버리고 힘도 못 쓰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어, 그러나 지금 예, 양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시다바리 길드는, 예. 시다바리 길드 다시 한번 일곱 시로 들어가 보는 것 같은데요.
시다바리 길드 지금 각자 공격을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다크엘프만 가지고.
모여서 들어가지 않고, 어, 예, 정말 협력이 안, 협력 자체를 무시하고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팀입니다.
아, 그러네요. <laughs> 예, 다크엘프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워리어와 아처가 지금 있죠.
네.
아, 지금,
그리고 다섯 시 쪽 진영 역시도 이 정도 숫자 가지고는 쉽게 들어가기는 못하겠어요.
예. 아, Dwarven Cannon이 나왔네요.
자, 드워프 캐논의 공격.
예. 워리어가 앞에서 몸빵을 해줘야 되죠. 아처도 앞에서 많이 몸빵을 해줘야 됩니다.
네, 오크 파이터죠?
아, Dwarven Cannon 하나가 죽어. 와, 네 개나 있는 Dwarven Cannon이.
예.
이런 전략은 처음 봅니다, 팀플에서.
지금 다크 엘프가 들어가지 못한 상황에서 입구에서 그냥 사라져버리고 말겠네요.
예. 그래도 다크 엘프 컨트롤 잘해서 예, Dwarven Cannon을 먼저 선제 공격을 해가지고 Dwarven Cannon을 하나하나 제거하고 있었는데요.
네.
굉장히 다크 엘프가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Dwarven Cannon이 그냥 밀려버리고 말았네요.
네.
당연한 결과입니다.
<laughs> 그렇죠. 이제는, 어, 매너 길드가 좀 움직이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예, 매너길드가 이제까지, 아, 여기 다섯 시, 아니, 여섯 시 쪽에 멀티에 일꾼들이 많이 죽었네요.
여섯 시 쪽이죠? 아하. 자, 다섯 시 쪽입니다. 다섯 시 양정환 선수의 진영인데요. 양정환 선수 지금 유닛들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 정도면 유닛들이 좀 모였을 텐데 보이지가 않네요.
예, 아, 왼, 왼쪽 하단에
그리고 아, 이게 웬일입니까? 시다바리 길드 이제는 예.
리치를 뽑고 있습니다. 와, 리치가 지금 막 생성이 되고 있는 찰나인데요. 그렇죠. Dwarven Cannon이 오면은 다크 엘프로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치를, Dwarven Cannon은 또 이렇게 따로 컨트롤을 세, 세, 세심하게 해주지 않으면은 이렇게 한 군데에 모여있는데 거기 딱 아포칼립스를 쓰기 좋게 모여있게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포칼립스가 거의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Spore plant가 지어졌죠?
아, 여긴 또 매머드로 막을 생각을 하고 있네요.
길을 지어버렸습니다. 예.
아, 경기 재밌습니다. 지난 앞 경기에서는 서로, 서로 밀고 밀리는 그런 치열한 경기였던 반면 이번에는 전술이 돋보이는, 예, 재밌는 경기가 펼쳐집니다.
음. 워리어와 지금 드워프 캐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좀 조합이 특이하네요. 보통은 아처와 Dwarf Cannon으로 하는데, 왜냐하면 스플래시 데미지에는 이쪽에 워리어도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게요. 네. 자, 워리어가 먼저 앞에 나가지고 드워프 캐논이 뒤에서 공격을 해주고요.
Dwarf Cannon 엄청 많습니다.
아, 다크 엘프들이 수비를 하기 위해서 달려오고 있습니다.
와, 다크 엘프도 많네요.
아처도 몇 개 보이긴 한데요.
아, 드워프 청소 시간입니다. 이거, 아, 다크 엘프들이 바짝 붙으면은 Dwarf Cannon은 공격을 못하고, 그리고 공격을 해도 자기의 피해가 이렇게 큽니다.
아, 예. 드워프 캐논 한 개 한 개씩 사라져버리고 마는데요.
아, 안타깝네요. 전략면에서는 우위를 차지를 했지만 조합에서 뭔가 문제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컨트롤 능력이 약간 떨어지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그렇죠. 아포칼립스가 개발 중, 개발 중이네요.
예, 이제는 시다바리 길드 쪽에서
예, 팀플에서 오랜만에 아포칼립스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그러게요.
<laughs>
자, 이쪽 진영에 아처를 모아두고 있습니다. 지금 캐슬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데요. 초록색의 장원석 선수의 진영이죠.
아, 지금 히어로를 생각하거나 혹시라도 sorceress를 생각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매너길드 쪽에서 지금 히어로나 한번 볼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볼까요?
아, 다크엘프들이 지금 밀려오고 있습니다.
러브셜 게이트, 어, 여기서 지금요, 내려오고 있는 이쪽, 다크 엘프로 지금 내려오고 있죠.
아, 워리어가 나왔네요.
양진규 선수.
아니, 근데 왜 아처를 생산하고 워리어로 생산하고 있죠?
자, 워리어로 앞에 나가서 지금 경기를 수비를 해주고 있어요. 뭐, 드워프 캐논이 저렇게 하게 되면, 좀,
와, 너무 많습니다. 야, 저기에는 아포칼립스 하나만 쓰는 그런 병력인데.
네.
그렇죠.
드워프 캐논 다리 쪽에서 계속 수비를 잘하고 있습니다. 다크 엘프들 이쪽 다리 쪽까지 오기 위해서는 많은 희생이 지금 필요한 상태죠.
그렇더라도 지금, 아, 디리저블 매머드 드롭을 하네요.
아, 디리저블 매머드. 자, 시다바리 길드가 오히려 지금 이 매너 길드에게 공격을 많이 퍼붓고 있어요.
예, 그렇죠. 지금 드워프의 그 조합이 좀 애매해진 상황에서 예, 열심히 막으려고는 합니다만, 지금 시다바리 쪽이 뭔지 컨트롤이나 조합면에서 우위로, 아, 드디어 아처를 섞었네요.
네. 다크 엘프가 내려오고 있는 이 그쪽과 그리고 아처가 올라가는 쪽이 길이 달라요.
길이 엇갈렸죠, 지금.
예, 엇갈려 있어요.
아, 예.
자, 아처와 드워프 캐논 올라가고 있습니다.
본진이 이렇게 되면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는데요.
본진 비어있지 않을까 싶던데요. 어, 지금 수비 병력이 어느 정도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러면서, 아, 리치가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방금.
네.
다섯 시 지역으로, 아, 시다바리 선수들은,
자, 리치, 리치가 내려오는 지금 상황.
예, 다섯 시 지역으로 방향을 잡았고,
열한 시 쪽은 수비 병력이 없는 상태 빈 처리가 되겠습니다.
아포칼립스!
자, 리치 아포칼립스 다섯 시 쪽.
아, 네. 드워프 캐논이 그 많던 게, 예, 순식간에 전멸하는 데다 일구까지 피해를 입었죠.
예.
절묘한 지점이었습니다, 아포칼립스.
그러게요.
와, 소름이 쫙 돋을 정도로 절묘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열한 시 쪽은 또 매너 길드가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지금 불화살 아처와 드워븐 캐논이 딱 적당한데요. 아, 매머드로 지금 상대하고 있습니다.
아, 매머드 두 기에 의한 공격으로 수비를 하네요. 그리고
매머드 숫자가 굉장히 많죠?
뒤에서 다크 엘프들도 있고요.
다크엘프도 있고요.
자, 매머드의 수비, 다크 엘프의 수비.
매머드 한기 파괴되고, 아, 예.
그러면서, 아, 예.
이곳은, 다섯 시 지역은 지금, 예, 리치와 다크엘프들에게 완전히 밀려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게요.
아, 아포칼립스 한번 그게 굉장히 컸죠. 거기 Dwarven Cannon이 한 다섯 개 정도가 있었는데, 순식간에 기도 못 펴고 <laughs> 전멸을 해버렸습니다.
예. 이제 매너길드 공격 갔다가 유닛들을 살리지 못한 상황이 돼버렸어요.
예, 시다바리 길드 열한 시 지역도 지금 러쉬를 막아내고, 예, 김덕윤 선수도 러쉬를 막아내고, 영러쉬를 또 가고 있죠.
네. 그렇죠. 시다바리 길드가 영러쉬를 막아냈기 때문에, 여, 러쉬를 막아냈기 때문에 지금 영러쉬를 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일곱 시 지역의 장원석 선수는 아까 로드 캐슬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었는데 어떤 걸 보는지, 아, 여기는 지금 다섯 시는 완전히 <laughs> 밀려버렸네요.
네. 자, 다섯 시 양진, 양정환 선수 진영이죠. 양정환 선수 진영은 이제, 아, 불타는 건물들 몇 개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곱 시 진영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일곱 시 쪽에는, 어, 지금 장원석 선수죠. 자, 일곱 시 장원석 선수 진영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지금 많이 움직임이 보이고 있어요.
아, 지금 다크 엘프들이 공격을 시도하다가 Dwarven Cannon을 보고선 후퇴를 안 돼요.
어, 리치 보였습니다.
리치도 같이 지금 다니고 있네요.
예. 일곱 시 쪽.
Elven Ranger를 뽑았네요. 저것은 리치 사냥용인 것 같습니다. 리치가 접근하기 전에 Elven Ranger가 정확히 조준을 한다면은 리치가 접근하기 전에 쏠 수 있고, 아, 또 매머드도 저, 아, 저렇게 dirigibl도 사냥을 할 수가 있네요.
자, 언덕 위쪽에 dirigible에 드랍됐습니다. 자, 언덕 위에서 공격하고 있는 dirigible. Dwarf cannon을 파괴를 시키고, 자, 아, 이쪽으로 지금 언덕 아래쪽 내려왔습니다.
아, 예, dirigible 파괴 당했죠. 근데 매머드는 Elven Ranger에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예,
네, 불화살 공격을 받고 있죠.
예, Elven Ranger의 원거리 공격입니다.
네. 자, 워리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사정거리가 한 화면을 넘어갑니다, Elven Ranger는.
<laughs> 대단한 그런 공격력인데요. 다섯 시 쪽은 밀었습니다만, 아, 리치가 나오군요.
아, 리치다, 리치다, 리치다! 리치가 나왔는데, 아, 리치 죽었네요.
자, 리치 공격! 아!
예, 아, 리치 아깝게 됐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예.
저기서 한 방 제대로 터졌으면은 그대로 밀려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리치를 좀 살릴 수 있는 그런 보호 유닛들이 있어야 될 텐데, 그냥 들어, 아, 여기도 있었군요.
그렇죠. 리치가 너무 단독으로 왔죠.
리치 또 들어가 들어왔습니다.
후속 리치가 옆에서 등장합니다.
뒤쪽으로 들어가는데요. 예, 이쪽 진영에서 성공할 것인가?
아, 일꾼들, Elven Ranger들!
자, 아포칼립스 공격!
아, 아포칼립스 터졌습니다.
네, 리치.
아, 일꾼들까지.
아, 워리어에 의해서 파괴되긴 했습니다만, 한 번의 공격 좋았어요.
<laughs> 아, 피해 엄청 큽니다. 예, 아, 이 리치의 칼 두 방으로 매너길드는 무너져 가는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점점 매너길드가 이제,
아, 대단합니다. 리치 컨트롤과 그 포지션을 선택하는 능력이 탁월하다고밖에 볼 수 없어요.
예.
지금, 예, 밀리겠죠.
이제 밀리고 있어요, 매너길드.
주력 유니트들이 모두 전멸을 당했죠.
네, 매너길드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지지!
장원석 선수의 지지를 끝으로 해서 시다바리 길드가 이번 사 강전 경기에서 승리했습니다. 네, 사 강전 경기에서 승리한 시다바리 길드.
어, 예.
어, 이 초반에 좀 매너길드에게 밀리지 않을까. 뭐, 헬퍼 없다, 영러시만 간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게요. 뭔가 불안한 모습을 보이더니 연극이었나 봅니다. <laughs>
<laughs> 그만큼 시다바리 길드가 각각 그 개인기가 뛰어났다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두 선수 모두 좀 비슷한 스타일로 플레이를 또 했어요. 그런 보니까 뭐 연습을 적게 하거나 그러진 않았을 것 같고, 리치를 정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조건으로 정확한 포지션에, 저희는 이제 중계를 하면서 옵저버로 다 보니까는 저기가 좋다라고 딱 알지만은 선수들은 안 보이잖아요.
네. 음. 네. 예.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좋은 포지션을 골라서 리치로 아포칼립스를 발사하는 모습을 보고, 아, 오랜만에 전율이 딱 느껴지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음. 네, 이 대이 팀플레이전에서 시다바리 길드가 지금 점수를 획득했습니다. 자, 이제 결승전 하나만 남아있는데요.
네, 마지막 경기 남았죠.
과연 결승전에서는 지금까지 일 대일 경기도 있었기 때문에 그 점수 다 확산을, 그 합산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수 다 합산을 해서 결승전에 올라올 수 있는 길드, 어떤 길드가 될 것인지 잠시 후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결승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